꼭 밥을 사고 싶다. 꼭 사고 싶다. 막 어, 왜 그러나 그랬더니 가맹점이
어, 어.
어머.
전국에 팔백팔십 개가 있는
상사는 약간 화해줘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성과가 없다고?
저희 이렇게, 이렇게 많아요? 아니, 아니요. 아, 선택과 집중을 해야지. 이게 뭐야?
우리는 조금 어? 천천히 가자고. <laughs>
<laughs>
근데 벌써 한 달이 됐어요, 사장님.
보안맘이 연락을 안 와가지고 뭔가 진전이 안 되는 느낌.
음, 그러니까 그거보다 내가 오늘 저기 켈리 배우잖아.
아, 네.
회원분들 중에 나이가 육십 대 저기 어머니 같은 분이 꼭 밥을 사고 싶다. 꼭 사고 싶다. 막 어, 왜 그러나 그랬더니 켈리 선생님이 집이 같은 방향이라 가면서 이렇게
어, 어,
응.
데려다 드리고 뭐 이렇게 하나 봐. 픽업도 하고 뭐가 그런 게 고마웠었던지.
아, 어,
아, 뭐 하세요? 직업이 뭐예요? 그래서 아, 씨이오 같으신데 왠지. 왜냐면 지금 낮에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에
어,
음.
직장인이 이렇게 와서 켈리를 배우고 선생님도 이름을 알잖아.
네,
수강생이니까.
네.
어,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 그래서 이제 아, 하지마, 하지마 하고 찾아봤는데 가맹점이 전국에 팔백팔십 개가 있는 <laughs> 얼마 전에 유퀴즈에 나왔었다는 이삭 토스트라고.
어머. 어머!
어, 나 봤는데?
어, 어,
저도요. 이삭토스트 사장님이세요?
어, 어, 대표님.
어, 대박.
어.
대박이다, 진짜로.
와,
그 유퀴즈 나온 것도 굉장히 막 여러 번 너무 얘기를 해가지고 보통 네 명이 나오는데 유퀴즈에 세 명은 섭외가 됐는데 자기가 안 되면 펑크가 난다.
대박.
그래서 겁을 줘가지고 <laughs> 그냥 어, 뭐
아, 어,
아, 대박이다.
그냥 어떻게 나가게 됐다고 하더라고.
와,
그 직업을 모를 때는 다 받으세요 할 때는 부담스러워서 안 돼요. 저희 추가는 제가 하겠습니다. 아유, 뭐 이것만 해도 감사하죠. 그랬는데 가맹점 팔백팔십 개 뭐 추가 사 인분 받아도 되겠는데 <laughs> 운전 못 하시고
아, 운전 못하는데, 아, 운전 못하는데 차가 본인 게 없다 그랬었나? 뭐, 그랬어요.
어,
맞아, 맞아.
음,
근데 그분 이미지가 진짜 좋아요. 그때 유퀴즈에서도 되게 좋, 좋게 나왔어요.
네, 맞아.
우리 머릿속에 너무 많은 것들은 다 지워버리고, 자, 선택.
선택.
뭐 집중, 집중이란 말은 사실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선택이 중요한 거지.
네.
선택을 하면 그걸 집중하면 되는 거니까. 선택을
백 개는 갖고 가요.
몇 개.
그 유동인구가 그리고 선주문을 받아요. 그래서 인스타를 빨리 시작해야 돼요. 왜냐면 오티에스 마켓은 그 셀러들을 인스타로 소개하거든요. 계정을. 그러면 저희가 그 이제 일을 밴드랑 인스타는 그냥 해도 돼요?
아, 해도 되죠.
그냥 그냥 진행하고. 음.